칠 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다 함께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아멘. 제가 혹시 어느 교회나 어느 곳에 가서 설교를 부탁받으면 제가 제일 첫 번째로 꼭 반드시 하고 싶어하는 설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야 한다는 것을 꼭 전하고자 하고 또 전합니다. 왜냐하면 제 인생이 예수님 사랑을 알게 되면서 변화됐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가 알고 그것을 전합니다. 고난이 많았습니다. 참 그걸 생각해 보면 저희 어머니 너무너무 불쌍해요. 너무너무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저도 그 고난 속에서 살아왔지만 어, 기도하면은 바뀌길 바라지만 왜 그 고난의 세팅은 안 바뀔까요? 우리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버스가 빨리 왔다든지, 또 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어, 여러분들이 기도했던 뭐 병원 스케줄 같은 것도 빨리 잡혔다든지, 이런 거는 뭔가 들어지는 것 같은데 이런 인생의 고난이 바뀌지 않는 것들을 보면서는 너무너무 답답하고 힘이 들지 않습니까? 저도 그게 너무 힘이 들어서 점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마음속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긴 하는데 나를 안 사랑하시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내 인생이 고난이 없기 때문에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알고 믿고 있는 것이 하나님 사랑의 증거라는 것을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통해서 알게 하셨어요. 내가 아직 죄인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이 예수님, 그 예수님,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것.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함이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랍더라고요. 너무너무 놀라웠고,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게 생각보다 저는 되게 임팩트가 강했지만, 제 인생에서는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은 사건이었지만, 제가 설교를 해도 사람들은 뒤집히지 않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별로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그래도 계속 그 말씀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사랑 만나야 된다. 예수님 사랑 만나야 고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고, 예수님 사랑 만나야 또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거기 있고, 그리고 살아가는 방향도 예수님 사랑 만나야 예수님을 위해서 살게 되죠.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게 되고, 결단할 수 있게 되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회복하려면 예수님 사랑 만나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 사랑을 만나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을 위해 사는, 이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 사는 목사가 됐어요. 예수님 사랑 전하니까 사람들이 존경하고, 예수님 사랑 전하니까 사람들이 기뻐하고 좋아하기를 우린 다 기대하죠. 맞습니다. 존경하고 또 기뻐하고 좋아해 줍니다. 그게 만약에 우리 집처럼 다 예수 믿는 집안이면 그렇게 돼요. 근데 여러분의 집안이 예수 믿는 집안이 아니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러분이 예수님 사랑하면 싸움이 일어납니다. 싸움이 일어나요. 어려움이 일어나요. 내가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고 갈 때에 그것이 세상의 뜻과 똑같으면 별일은 없겠지만 대부분은 예수님의 말씀과 맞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해 보시잖아요. 어떤 사람들 속에서 같이 대화를 하다가 보면은 이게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막 자기 주장하고 자기 말만 떠드는 사람들. 어렸을 때는 다투죠. 막 얘기도 하고 그거 아니다라고 얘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별로 이제 얘기를 안 합니다. 왜 얘기를 안 하느냐? 얘기해봐야 소용없어요. 싸우기 싫으니까. 그거는 얘기의 부분이지. 인생이 걸린 문제들 앞에서는 어려움이 닥칩니다. 괴로움이 닥쳐요. 요한복음 십오 장 한번 보시겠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을 좀 몇 구절 볼 건데요. 찾아보십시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아라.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끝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가 더욱더 서로를 사랑하면서 살아가라. 자, 이 말씀을 주셨을 때는 좋은 결과만 있기를 바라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게 되는 날도 있게 될 것이다. 너를 미워하는 것은 근데 너희를 미워하는 게 아니고 나를 미워하는 거다. 나를. 왜 그렇겠어요? 예수님의 참된 제자 안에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 안에는 예수님의 말씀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십구 절 말씀, 십오 장 십구 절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를 미워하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버지한테 엄청 핍박을 받았어요. 예수 믿기, 아버지가 예수 믿기 전에는 왜 그렇게 핍박을 하셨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자기 뜻에 안 맞는다고 다 핍박을 하는데 모든 게 자기 뜻에 안 맞죠. 주일날은 교회 가려고 하죠. 뭐만 하려고 하면은 뭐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얘기하죠. 나쁜 방법으로 사업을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안 된다고 하죠. 나이가 열 살이 많으니까 무조건 힘으로 누르려고 하는 거죠. 왜 그렇게 핍박하고 왜 그렇게 괴롭게 하느냐? 어머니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괴로움이 계속 오는 거야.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어머니는 왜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까? 지난 목요일에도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말씀을 드렸지만 간통한 사무장이 자기 다시 써라 협박하고 그랬을 때 쓸 수가 없는 거죠. 왜 그렇게 써요? 어머니는 그 불의함을 이 소중한 사람들 사역에 들어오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칼로 찔러 죽여도 어머니는 안 합니다. 제가 아는 저희 어머니는 그건 할 수 없는 얘기예요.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거죠. 어머니가 믿는 거는 진리는 반드시 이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세팅이 아니네요. 우리나라의 이 세팅이 진리가 이기게 도와주질 않네요.
많은 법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됐을 거 아닙니까? 검사도 어머니가 재판이 시작될 때쯤에 정권이 바뀌었어요. 그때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왔어요. 검사가 수십 명이 바뀌었어요. 그 작은 제, 어머니 조그만, 여러분 큰 단체가 아니에요. 그냥 작은 노숙인 단체 하는데 수십 명이 막 계속 불려나가지고 계속 얘기해. 그 많은 검사들 중에서 그래도 한 명 정도가 어머니 불러다가 자세히 알아보고 사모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했던 사람 딱 한 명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지난 목요일 날 음, 대법관이 이렇게 우리나라 최고 끝판이잖아요. 이렇게 나와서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늦었, 늦었거든요. 그래서 두 시간 전에 출발을 했는데 어, 한 오 분 정도 늦을 것 같은 거예요. 이 내비게이션 상에서. 큰일 났다. 금방 끝날 텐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그러면서 가는데 남승범 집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걱정하지 마시래요. 왜, 왜 걱정하지 말아야 돼? 야, 하나님의 역사지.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 이혼 수소, 이혼 그 저기가 대법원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게 일 번이야. 그게 일 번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이제 그 다음 기타 등등에 이제 저희 어머니가 있는 거예요. 그, 그 사건만 따로 일 법관에서 하고 이 법관에 기타 등등이 다 있었던 거야. 감사하죠. 그게 늦어졌어요. 들어가는데 기자가 수백 명이 와서 다 찍고 있어. 그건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 어머니는 기각, 기각합니다. 다섯 글자 하더라고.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어. 인생이 그냥 그 다섯 글자에 걸려 있더라고요. 판사도 얼마나 많이 바뀌었나 몰라요. 중간에. 그거 못할까? 좀 읽어보셨으면 안 됐을까? 그리고 동료들한테 욕 좀 먹으면 어떨까? 아, 그거 그렇게 연결돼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거 그렇게 하지 마. 그런 말 들었어도 욕 먹어가면서 핍박당해가면서 이거는 잘못된 것 같다. 이거 다시 한번 환송해봐야 되겠다. 얘기해 주시는 분이 한 분도 없어. 세 명이 됐든 네 명이 됐든 내가 봤을 땐 별로 소용이 없어.
누구한테는? 우리같이 힘없는 사람한테는 아, 뭐 소용이 없구나. 일법관에서는 내가 늦게 가도 충분할 정도로 오래 그런 얘기들이 토론이 됐는데, 기타 등등들은 기각합니다. <laughs> 다섯 글자로 끝이야. 기타 등등 되신 걸 축하합니다. 우리 모두는 내가 봤을 때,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봤을 때는 어, 기타 등등 아닌 사람이 없어. 다 기타 등등이야. 그게 욕먹는 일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런 것들 속에서 욕먹을 것, 심지어는 잘릴 것까지도 생각하는 게 그게 예수님 제자예요. 예수님 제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죄인 취급까지 받아야 될까? 죄인 취급이 아니 죄인이 됐습니다. 이제 어제 기사에 보니까 아들이 아들이 아버지를 죽였더라고요. 몇 년 나왔냐? 이 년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이 년 받았습니다. 이게 그 정도 죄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게 그 정도 죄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대제사장, 어? 바리새인, 서기관, 대단한 분들이잖아요. 그들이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아는 자들이 아니에요. 그걸 말하고 있지만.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하시죠. 너희에게도 그렇게 할 것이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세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니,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간구하시고 지켜주신다 하시는데 왜 옥에 갇힙니까? 예? 옥에 갇히도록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옥에 갇히도록 지켜주시는 게 예수님의 기도예요.
공의로움을 붙들게 하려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지키게 하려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됐어요? 바울도 사도행전 끝날 때 고발당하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옥에 어딘가 갇혔다가 자기가 로마의 황제에게까지 전도해야 되겠다는 마음 때문에. 왜? 사도행전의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어요? 저가 가만히 있었으면 큰 문제는 안 생겼을 거다. 가만히 있으라고 했는데 우리 어머니도 가만히 안 있어요. 지금도. 제가 어제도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 그랬는데 가만히 안 있어. 그런 생각도 했어요. 차라리 그 울고 있는 사람과 함께 있어서 행복하다 책 나왔을 때 얼마나 많이 정말 알려지기 시작했는지 미국에 있는 뉴저지에서까지도 어머니 강사로 와달라고 해가지고 거기 안 갔으면 얼마나 좋았어. 거기 가가지고 괜히 노숙자들 봐가지고 그 메시백화점 앞에서 아, 여기 있는 노숙자들 너무 불쌍하다. 우리 한국에 있는 노숙자들은 더 힘든데. 그래, 그렇게 시작했어요. 그때도 아버지가 엄청 말렸어요. 왜 노숙인을 도우려고 하냐. 우리 교회도 힘든데. 그래, 거기까지도 좋아요. 그런데 왜 제가 그랬어요. 지난 목요일날 돌아오면서 어머니 근데 왜, 왜 쉼터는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중구청에 찾아왔대. 그래서 사모님 이거 하시면은 이 노숙인들이 보험 혜택도 받고 혜택이 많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의료보험 혜택이 많은가 봐요. 딴 것 때문이 아니다. 그것 때문에 했다 그러더라고. 혜택이 많다니까. 노숙인들한테 혜택이 많다니까. 내가 뭐 두 말 할 수 있겠어요? 혜택이 많다니까 그거 했대요. 혜택이 많다니까. 제가 얼마 전에 설교 때도 얘기를 드렸지만 여기 뭐 또 많이 바뀌어가지고 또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하나님, 하나님 종 그만 좀 괴롭히세요. 제가 그랬어요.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사니까 그만 좀 괴롭히세요. 이제 기도했더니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내 딸이 선택했다 그러더라고요. 내 딸이 택한 거야, 그 길을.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을 택하여 가는 것을 기뻐했어. 그러니까 그 고생이 자연스럽게 오는 거예요. 근데 못된 인간들이 너무 많아요. 별, 별별 지옥불에 그냥 안방에 갈 사람들 명단들이 잔뜩 있습니다. 그거 안 가면은 나는 죽어서도 눈 못 감을 것 같아. 진짜 못된 인간들.
사도 바울이 왜 로마 황제에까지 가냐? 자기가 택한 거예요. 그걸 가만히 있었으면은 그렇게 하고 풀려나고 끝나는 겁니다. 근데 그의 꿈이 뭐냐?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근데 로마에 계속 못 가거든요. 유대 깡패들 때문에. 근데 가는 놀라운 길이 있죠. 예. 군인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포송되어서 가는 거지만, 아, 그렇게 가면 최고의 방법인 거야, 자기가 생각했을 때. 그래서 그걸 택한 거죠. 선한 마음으로 택했어요. 어머니 지금 횡령죄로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노숙인들한테 자활치료를 위해서 했었던 그런 어떤 그 뭐 종이짝 찍는 거 있어요. 그 종이백. 그거 글자를 몰라가지고 종이백도 거꾸로 찍어. 근데 그걸 또 했어요. 자활치료 시켜야 된다고. 그거 하면서 나라에서 사십만 원 지원금이 나오고 어머니가 사십만 원을 더 넣어서 줬어요. 근데 이게 뭐 통장에 찍혀가지고 다 나갔단 말이죠. 이 증거가 다 있는 거죠? 놀라운 게 이겁니다. 그 나쁜 놈들이 사모님이 그 돈을 뒤에서 뺏었대. 돈을 뺏었대요. 아니, 여러분 봤을 때 어머니가 무슨 뭐 최홍만입니까? 뭐 이러고 다녀요? 그, 그 사람들의 돈을 어떻게 뺏어요? 아니, 여러분 볼 것도 없어. 주일날 와가지고 그 사람들 어떻게 생겼나 한번 옆에서 보세요. 이 사람들 어떻게 생긴 사람들일까? 진짜 한번 보세요, 제발. 제가 소식지에도 올렸지만 두꺼비 같은 손으로 어머니 때리려고 그랬어요. 고기 안 줬다고. 이상한 소리 하면서 뭐 이명박이가 씨씨티비를 달아서 노숙인들이 몇 명인지 다 체크하고 있는데 왜 우리한테 고기를 안 줘? <laughs> 이게 뭐야? 그런데 거기에 정중하게 인사하면서 선생님, 예수님의 말씀으로 가요. 그렇게 죽을 죄를 지어가면서 왜 자활쉼터 사람들에게 그걸 해줬을까? 저는 후회가, 나는, 나는 그래요. 그거 하지 마시지, 그냥 차라리. 그거 안 했으면 얼마나 좋아. 그거 해가지고 괜히 이렇게까지 엮여가지고 하지도 않은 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게 사람 죽인 사람보다도, 아, 사람 죽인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취급을 받고 있으니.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은 다 그래요. 다 그걸 택한 거예요. 하나님의 옳음을 다 택한 거예요. 베드로, 요한 왜 갇혔어요? 예수님 전해야 된다겠다는 거예요. 전해야 되겠다. 전하지 마. 전하지 마. 예수님 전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전해야 하니까 매 맞고 갇히는 거지. 전하지 말라는데. 전하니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주기철 목사님 아시죠? 주기철 목사님의 죄명이 뭔가 하고 찾아봤어요. 치안유지법 위반이에요. 그러니까 주기철 목사라는 것만 빼고 어떤 사람이 치안유지법 위반을 했다 그러면 우리는 뭐 그런 생각이 들죠. 아, 누가 뭐 횡포를 했나, 뭐 가가지고 뭐 역전 앞에서 난리를 쳤나 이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주기철 목사님이 한 일은 신사참배 거부예요. 심지어는 그때 당 동노회, 우리나라의 장로회, 장로교회에는 노회도 하나예요. 조선 예수교 장로회 몇몇 목사들이 기록에 있어요. 와서 주기철 목사님을 협박했어요. 당신 교단에서 쫓겨나고 싶냐? 왜 교단에 정한 일을 따라가지 않냐? 라고까지 협박을 받았어요. 왜 그런 협박을 받아요? 그들은 예수 사람이 아니에요. 목사로 보이지? 그렇지만 목사 아니에요. 예수의 사람들은 핍박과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자, 왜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느냐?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핍박과 고난도 받아요. 아예 받지 않길 바라지만 받을 수 있어요. 왜 허락하느냐? 왜 예수님이 기도하신다 하면서 왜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냐가 아니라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 기도는 뭐냐? 어머니 잘 이겨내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거기 가서 어머니가 뭐 걱정되는 게, 아유 거기 가가지고 사모님이 나쁜 거 배우면 어떡하지? 거기 담배 피는 거 배우면 어떡하지? 마약하고 오면 어떡하지? 여러분 그런 생각하십니까? 거기 가가지고 예수 전할 것 같다는 생각 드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우리 어머니는 노숙인 때려가지고 돈 뺏어간 사람이라는데. 아우 진짜 열받아가지고. 응? 여러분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이 이 길을 가는 게 나한테는요 너무 멋져요. 나는 그래서 그 길로 가도록 축복합니다. 이 예배가 그 환송 예배. 여러분도 뭐 오겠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의 환송 예배. 나는 우리 어머니를 박해와 핍박과 고난의 자리로 환송합니다. 축복합니다.
너무 멋지다. 예수 제자 저렇게 살아야 된다. 예수 제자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거를 히스기야와 같은 예배의 마중물이 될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나는 기쁘게 생각하고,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일은 없었으니까 이런 일을 본 적은 없지만 여러분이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나으셔서 옛날처럼 그렇게 세상 반, 교회 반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오롯이 예수, 예수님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 나아갑시다. 뭐 여러분들은 어머니하고 같이 지금 예배하진 않지만 마음으로 그렇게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마지막 찬양은 우리 사명 같이 찬양하겠습니다.